아니 답을 말해주면 어떡해. 내가 맞춰야 되는 건데. 로드롤라다! 어? 이것도 조조인데?
아미룬이야.
아니 조조 아니야? 뭔데요 그러면?
북두핑 오열.
그럴 수가 있어. 어 사스케다! 아 잠깐만. 지금 그러니까 나루토 건드렸다가 나루토랑 계속 튀기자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팔 잘리기 전 때 시즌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이 표정을 보아하니까
어 긁지 마라.
네일 아트 하셨나요?
왜? 아 이게 용서해라 사스케.
이걸로 끝이다 유희 댕기.
얘가 사스케 아니에요?
그 범부 방갈대 저 누워있는 짤 맞나요?
아 사스케 형이라고. 아 사스케 형. 어? 아니, 원펀맨인 줄 알았어. 뭐야? 대머리인 만화가 뭐가 있지? 주인공이 대머리인 만화? 원펀맨? 아 블리치라고요? 아 여기 그래서 검을 쓰는구나. 근데 좀 짜치는 점. 약간 죽여서 아무한테도 못 말하게 한다 약간 이런 뉘앙스가 아니라 <laughs> 이걸 맞고 살아있을 거란 전제하로 말을 하는데? 울어라. 지옥 참마도! <laughs> 이거 할머니가 원조 아니었어? 에? 아니 만해는 뭐야? 아이 나 이 감성이 너무 이해하기 어렵다. 만해가 뭔데? 아유 그만해! <laughs> 아유 블리치 어렵네.